こんな壊れた世界でローに繋がれて生きているなんて言えるかよ道を間違っていたら目を覚まさせるべきです俺が信じた正義のためには雨にく暴徳をも変えるんもはや是非もなしあー、やるんごくんぷららーだるーん 천사 대빵이라고 그래? 그럼 격에 맞게 상대를 해주지. 네 너에겐 특별히 랜덤 아이저까지 걸어주도록 하지. 렌즈를 부르고 있잖아. 거리, 티거리, 오버런돼. 도치. 아 차지를 먼저 했어 그랬나? 여기 차지까지 돼 있으면 데미지 엄청 뜨는데. 일단은 아, 말로 감사합니다. 버프 받은 김에 발척을 뛰어보자. 발척. 이가 떠버리고 말았어. 다음은 상당히 아프게 들어갈 것이야. 아, 밑 팔척. 야, 버텼어. 오, 차질을 한 개, 템지가 왜 이래? 축찬.

감사합니다. 등록 좀 할게요. 이제 거도 사지 않아서 좋네. 전등록するので지 어, 야, 르가 아, 끝장 을볼까 종 결정. 마지막에 좀 정상적으로 해 줍시다. 시 인간 모드 키가 맞았으이 대공의 을반다 반격사. どっちこそお宝が神様気取ってないで黙って壊されなさい愚かだまだ分からんか貴様らの行動は救いになどならぬ <laughs> <laughs> なぜ我が正解でありながら神だとうどういう意味選ばずともよい自由 考えとも良い自由だが皆が誰かに肩代わりをさせた気でおれば実際は誰もしておらぬのが当然の道理そこに広がる巨大な歪みを誰が引き受けるその答えがあなただというのいかにかつまりは人間自身が聖杯に支配する神であれと望んだのだ それを拒み続けるならばもはやこの世に貴様らの居場所などないものと心得よだからどうしたあくまで抗うのか誰からの賞賛を得られぬとしても周りの方がどう思うかに縛られるのはずいぶん前にやめましたそういうこと従わぬというなら 今一度受けるがよい我が父序を乱すジョクにシャバキの手つを <laughs> 手を出そうというのか不群とウレもがね我は大衆の願いを叶なう者大衆の願いの声を恐れるがよいとぴょらご。 まずはあの輸血のチューブみたいな補給線を何とかするぞじゃないと終わりがないただし相手もそこは分かってる真正面からやっても邪魔される誰か一人切るためだけに送り込まないと無理だやで <laughs> そいつが切ってる間邪魔されないように残ったメンバーは攻撃して注意を引いてな <laughs> まずは補給線を切るのよねうん私が行く 내가 갈거 s sing I could on 해 나 <목소리> 오케이다요. 음. 가 하루. 나자신가 아, 하루 해야지. 뭐 하루는 히트라이저랑 네, 상태 해제를 해야 되니까. 지 아니, 지 딜러 포지션이에요. 너가. 바로 때려줄거야마니이 성... 네. 평등해지는 랜덤아이저를 시작하자 마지막하군얘도뭐 두터 행동을 안 하네. 구야시티란볼

아또은 막고 소움다 야레! 에지 힐을 못하면 이거... <laughs> 다 죽은 놈인데? 이기나 <laughs> 다른 건 없어. a n t o n 까 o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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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거 뭐야? 이거 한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대로 그냥 끝나버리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 명색의 최종 보스 같은데. 근데 랜덤 안전 풀렸네? 오, 큰일 났다. 오오오오 오우야 아프긴 아프다. 파이 어. <laughs> 주인공 좀 버텨서 다행이지. 꽤 아팠어. 드디어! 가 목표 목다 이걸로 끝이라고? 그 <그건> 너무 재미없잖아. 뭐또 <laughs> <laughs> 있겠지. 스카스 낙테모. 야매다로 코레. 뭐야? 변신해야 이거는. 이건... どうなってる? 최종 보스가 변신을 해야지. 알로 감사합니다. 비빈자 ニングのオロカとタイコーがシメセルタイバそれをシメするのは神の役目。てめえがってなナテキリスナタジャレカオかカナテシューワー。シューイニングノーケイダニー。パロワンザニャーシューシューシュ人間ューシューシューシューシ 緩やかに破滅するのも,もはや更生などとは生ぬるい彼らは悪人なわけじゃないそう彼らの多くは善良な神事しかし彼らは目の前の一本道を行くしか脳がないなぜなら悩むことを選択することは苦痛が伴うから 道の先が破滅の崖だとしても考えず進むだけそんなものは理性だけ獣の群れと同じだてめえで勝手に理想を押し付けて勝手に失望してるだけだろ神のくせに思い込み激しいな人間のためというのなら人間に倒されるのもまた本能では 我は世界を支配し統制する存在世界の未来は我の采配次第だ歯向かう者は天よりの刑罰を下す桁 <laughs> <laughs> 違いすぎるこんな奴に勝てるのか最高の天下 本気出してきた神が相手なんだぜ <laughs> これ以上の大物がいるかよまったくいくらなんでも大物すぎるのよ気合で涙みんなと一緒ならできる当然神を倒して優秀な美化芸術だな

そしてこの世界取り返してやろうぜ <noise> おぶんたるねわがトシにハンカーをハンギャクセイハメツセこいつは全てのみんだけどみんながいる 애들 근데 피 상태가 이거? 주인공 바쁘다 할게 많아 아니 이 평등해지는 신이고 뭐고 랜덤아이즈앞에서 모두가 평등해지지 힐은 회장님이 하면 돼 이때 한 수면 어쩔 수겠어? 아 자꾸 짝퉁 자본주의네 뭐부터 맞을래? 8천 번저 맞을래? 자본주의 번 맞을래? 시에 何でまだまだ言わんかなげねえやめようかもわれわときはなつきよくの大罪人間よりもわれわれのすべはない。

어유 효과가分かるまで 경계를 옥타라나요. 좀안풀이나베이라랑 해도 안 되나? 난 뭔지 잘 모르겠고 난빅팔척이 준비되어 있어. 왼쪽의 쪽이 전력이 우에요. 음, 한 방에 터질 것 같은데. 아, 팔 척. 음, 행동 그냥 되는데? 뭐지? 컨센 히로보 미셀 에 빠져 있잖아. 풀리나안 돼. 버프이려로도안 돼. 지이해로도안 어, 풀리네? 완전 특수 상태 이상이구나. 허시? 어, 되게 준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좀 구경 해줘야 될것 같아요. 인간 그몇대 욕망들이잖아 그 이제 다 준비했을 것 같은데 봐줘야 되나? 나니스테크가 할지모르겠 d to wear. I. She 이 o t 뭐야? 아이 I d 감사합니다. 시카모. 모 be her. She come at that 어, 풀렸다. 스톰이 껐다. 이러면 회장님은 가드를 해야 되잖아. 안 풀리고요. しいあれは解き放つ暴食の大罪より人間よお前に逃れるすべはない人類がたたえた火欲が破滅を呼ぶのだ今度は剣か れにれららにれたたうだなま違攻撃か。本体はこういう攻め方をするみたいだな今後も違う攻撃をしてくるかもしれないより慎重にに戦うよ <laughs> 今はルセに余計な負担がかかる状態だ 선생 걸렸지. 다 터트려 버려. 상태 이상배 안 풀려. 타룬다를 먼저 걸어야 되나? 타룬다.

キリたた劇場がハメツオヨミノタンに入れるぞ。ケイカヨーコタナヨーノ。 사장님한 그래 랜덤 아이저 다틀버려 안서지네 안풀리지 이 キリ。感謝です。ありがとで怒りに支配されてる。言うこと聞いてくれ。何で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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何人間よ 오마이 인이 찬양한 슈우차크가 무너 아하이 공안 좀 쓰쇼 야 후타바 울트라 차지 없냐? 울트라 차지 <몬> <몬> 요시치네 공복은 해제될텐데? 풀렸고

안되고. 요번엔 딜을 하자. 아, 내 SP가 없구나. 빨로 감사합니다. SP를 좀 쳐볼까? 당근. 딜투에 미쳐 있다. 오! <laughs> 연적을 최고하겠다는 건가? <웃음> <웃음> 뭐야 이건? 다 보았어? <laughs>